우리
이것도 마치 슈팅 훈련입니다.
아, 그래요?
이거는 혼자 할 수 있는 슈팅 훈련이에요.
네. 아, 혼자 할 수 있는 슈팅 훈련이요. 아, 누구 없이도 혼자 할 수 있는 거구나. 그런 거 좋아요, 선생님. 우리 수많은 크고 작은 대회와 각종 경기들로 다져진 노하우를 여러분들한테 지금 방출하고 있습니다. 동네 축구 아주 1 티어 선생님.
됐어요.
네, 한번 보겠습니다.
오, 이게 4편입니다.
네, 4편이요.
어렸어요.
네.
제가 축구학원을 1년 넘게 다녔어요.
맞아요.
왜요? 여기서 사이드 스텝.
네. 오.
이번에는 아웃사이드, 인사이드 따로 없어요. 그냥 번갈아 가면서요.
아, 그래요? 아, 번갈아가면서 하는 거구나.
그러면 그냥 왼발 이렇게 하면 아웃사이드 하시는 분들 있죠?
네. 네. 네.
아웃사이드를 하시는 분들 쉽게 내려가 보면 이렇게요. 좀 많이 터치해 주셔야 돼요.
아, 그렇구나.
이렇게 이렇게 하고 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발바닥을 꼭 이렇게 세우셔도 돼요.
네. 네.
이렇게 맞죠?
네.
자기가 하고 싶은 방향으로 이렇게 팔자 모양을 만들어 주시고요.
네. 네.
여기까지 왔죠?
네.
여기서 밀어놓고
우와.
한 번만 더 설명드릴게요.
네.
오른쪽 했으니까 왼쪽으로 설명해 드릴게요.
네.
이번엔 발바닥.
네.
발바닥. 그래서 이렇게 여기까지 왔죠?
네.
이번엔 이렇게 해서 왼발로
네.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밀어놓고 이렇게.
우와.
5편에서도 또 만나요.
네, 우와. 이제 이거 저 해볼게요. 이거 너무 재밌어 보이는데. 해보고 다음 시간에 우리 또 만나겠습니다.
안녕.
안녕.